온게임넷 라이벌전 경기가 벌어지는 곳은 서울 삼성동의 아셈 메가스테이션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생방송으로 여러분의 안방에 찾아가는데 많은 팬들이 지금 직접 경기를 관전하고 계십니다. 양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먼저 임성춘 선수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역시 머리를 바짝 세웠군요.
예.
아, 그만큼 강인한 인상이 보이는데 약간의 미소를 머금은 임성춘 선수 고슴도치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장진남 선수가 어, 관중들, 팬들의 그 머리 위로 보이는데 아, 장진남 선수, 장진남 선수 또한 여유가 있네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저에게 그 양 선수의 혹시 징크스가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순발력이 부족해서 그때는 대답을 못했는데 <laughs> 생각이 난 게 있어요. 이 장진남 선수의 경우에는 이 경기를 할 때 여자친구가 안 오면 경기가 잘 안, 안 풀린다.
네.
예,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고, 임성춘 선수는 이 아트록스 리그 때인가 이 여자친구가 오면은 경기가 잘 안 풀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어찌되었건 간에 그, 여, 네, 친구, 여자 친구에 따라서 어떤 경기에 어떤 힘을 받고 안 받고 하는 그런 분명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두 선수들의 대결.
예. 오늘은 안 왔어요, 둘 다. <laughs>
먼저 일 차전은 아이스 로스템플로 경기가 벌어진 아이스 로스템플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경기 장면 들어옵니다. 아이스 로스템플에서 벌어지는 온게임넷 라이벌전. 먼저 여덟 시에 어, 임성춘 선수 프로토스 진지가 편성됐습니다. 여덟 시 임성춘 선수 프로토스. 이에 맞서는 장진남 선수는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에 푸른색 적으로 경기에 임할 장진남 선수. 이렇게 해서 열두 시에 장진남, 그리고 여덟 시에 임성춘 선수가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뭐 위치는 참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질 수 있는 어떤 예, 조건이 갖춰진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뭐 물론 이 강력한 하드코어 zealot push로 예, 뭐 경기가 빨리 빨리 끝나는 장면도 어떤 힘이 넘치고 멋있는 장면이 될 수가 있겠지만 기왕이면은 좀 예, 중장기전 이렇게 가면 재밌지 않겠어요?
네.
예, 그죠.
음, 임성춘 선수가 여덟 시가 딱 걸렸는데 여덟 시에 걸린 프로토스는 보통 하드코어 zealot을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쵸.
네.
예, 좀 그 메인 베이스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 본진의 입구까지만 해도 일단 벌써 거리가 꽤 되는 데다가 전반적으로 중앙으로 나가 진출한다라고 했을 때 거리가 좀 멀거든요.
네.
그래서 그 대신 또 여덟 시는 프로토스가 좀 참고 이렇게 수비적으로 경기를 진행하더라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저그와 상대를 할 때 앞마당을 먹기가 좀 나은 예, 이런 구석이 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중반 이후 정도의 싸움을 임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예, 기대해봐도 될 것
네.
예.
같고요.
네. 현재 임성춘 선수의 어, 기, 지지가, 기지가 나오고 있어요.
예, 특히 또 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임성춘 선수가 사실 저그 상대로 one gateway에서 tech tree를 빨리 올리는 플레이를 좋아하거든요. 그런, 예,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뭐 임성춘 선수에게 나쁘지 않죠.
그렇죠, 예.
네. 자, 지금 먼저 임성춘 선수의 probe가 열두 시 장진남 선수의 기지를 확인을 했고, 장진남 선수는 overlord를 두 시로 보낸 상황이어서 임성춘 선수의 진지를 확인하기는 아직까지는 어, 이른 상황입니다.
아,
예, 특히 또 그 프로토스가 그 one gate를 하느냐 two gate를 하느냐의 선-, 선택의 갈림길이 있다면 저그는 멀티를 하느냐 아니면 one hatchery에서 spawning pool을 만드냐의 선택의 갈림길이 있는데 장진남 선수는 지금 빠른 spawning pool을 만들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임성춘 선수가 정찰을 통해서 two gateway를 가는 것이고요.
그렇죠, 예, 예.
네. 자, 임성춘 선수, 장진남, 어, 지금 앞마당 hatchery를 하나 더 만들고 있는 장진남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probe가 끝까지 남아서 장진남 선수의 기지를 살펴보면서 장진남 선수를 귀찮게 하고 있는 상황.
예, 그러니까 이, 어, 장진남 선수는 이 로스트 템플에서의 어떤 저그 대 프로토스라고 하는, 어, 전에, 저그 대 프로토스 전에 어떤 문법이, 예, 일 점 공팔 패치 나온 이후로 약간 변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측면을 저런 식으로 지금 장진남 선수는 저그를 해나가는군요. 그러니까, 어, 빨리, 어, spawning pool보다 먼저 hatchery를 짓느냐 또는 spawning pool을 먼저 짓느냐, 이런 그 갈림길이 일 점 공칠 때 있었다면은, 어, spawning pool을 먼저 짓는 저그 같은 경우는 저글링 러시를 보통 먼저 합니다.
예.
어, 지금 먼저 저글링들이 이동을 합니다. 저글링들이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예.
아, 지금 여덟 시인지 열두 시인지, 아, 여섯 시인지 확인을 했을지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일단 아래쪽으로 이동, 이동하고 있죠.
예, 지금 뭐, 예, 지금 파악했죠. 예.
아, 이제 overlord가 와서 상대편의 위치를 파악해서 공격의 최초 방향을 여덟 시로 잡은 장진남 선수, 저글링 여러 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글링 달려가는 거는 보-, 뭐 공격이라고 이제 생각할 정도는 사실 아니고요.
예.
네.
공칠 때, 예, 구드론 spawning 정도로 했으면은 상대방 zealot이 없거나 하나 정도 겨우 나올 타이밍 정도에 이제 그 저글링 여섯 개가 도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그냥 플레이를 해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의미보다는 상대방이, 어, 아주 강력하게 zealot으로 푸시를 해왔을 때 그냥 two gate 또는 그냥 앞마당으로 출발한 저그로서는 위험 부담이 굉장히 커요.
네.
예, 그러니까 두 번째 hatchery, 세 번째 hatchery 짓는 타이밍 자체는 늦어지긴 늦어지되 zealot으로 푸시를 들어올 경우에 일정한 수의 저-, 수비를 할 수 있는 저글링도 좀 갖출 수 있고, 예, 그리고 sunken colony도, 예, spawning pool을 이제 일단 먼저 지었기 때문에요.
네.
예, 필요하다면 지을 수 있는, 예, 이런 체제를 위해서, 예, spawning pool을 먼저 짓고, 그리고 또 자원을 조금 더 모아가지고 그 hatchery를 이 입구 쪽에다 또 짓고, 뭐 이러한 형태로 간 거거든요.
네. 장진남 선수의 기지가 나오고 있는데, 아, 그 귀찮게 하던 probe를 이제야 없앴고, 아, 앞마당에는 멀티를 하기 위해서 hatchery가 건설 중에 있으며, 아, 경기를 계속해서, 예.
예. 이제, 그쵸.
예, 자신의 뜻대로 진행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작전을 전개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가 이제 임성춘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덟 시.
예, 장진남 선수는 지금 hatchery가 총 세 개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임성춘 선수의 probe가 뻔히 장진남 선수의 진영을 들여다보면서 아, 드론이 몇 개더라, 이 정도면 저글링이 몇 개 정도 되겠다는 어떤 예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probe를 반드시 잡아줘야 되는 것이 임성춘 선수도 지금 two gateway거든요. 그러면 장진남 선수가 만약에 저글링 생산 안 하고 마음 놓고 이제 초반에 spawning pool이 빨랐으니까 나중에 가서 이제 드론을 많이 뽑는 이런 체제라고 하면 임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한 번쯤 찔러서 타격을 줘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면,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probe가 있으면 임성춘 선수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데, 반면에 장진남 선수는 그 probe로 인해서, 예, 그 타이밍을 허, 허용하는, 예, 그런 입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가스 채취소가 이제 막 건설이 됐고요. 앞서서 잠깐 나왔습니다만 현재 아, 가스를 앞마당에도 짓고 있는 장진남 선수고 임성춘 선수는 Stargate와 아둔을 동시에 짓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예, 아, 임성춘 선수는 이 corsair를 만들어서 overlord 사냥, 사냥하면서 뭐 dark templar나 high templar를 만들면서 멀티를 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네요.
네.
예.
지금으로서는 예, 임성춘 선수의 평소 스타일과 장진남 선수의 평소 스타일을 어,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저그와 프로토스의 일반적인 어떤 그 경기 형태를 갖다가 어, 기준으로 놓고 따져봤을 때, 예, 그랬을 때는 장진남 선수가 좀 잘 나가고 있습니다.
네.
좋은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공팔 패치 이후에는 초반에 저그가 앞마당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먹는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기술로, 예, 앞마당을 먹고, 예, 자원을 확보하면서 출발을 하느냐, 이게 관건이고, 러커가 나온 이후부터는 프로토스가 오히려 점점 더 어려워지는, 예, 이런 형태가, 예, 된다는 게 일반적인 견해거든요.
네. 네.
프로토스 유저도 그렇고 저그 유저도 그렇고. 근데 지금 장진남 선수가 앞마당까지 별 무리 없이 먹었고, 예, 그러면서, 예, lair도 가고 있고, 예, 지금 뭐 러커로 무리 없이 진행하고 있죠. 뭐 overlord 잡힌다 그래도, 예, hydralisk den 완성된 이후에는 큰 무리가 없거든요.
네. 자, overlord 두 번째 사냥에 나가, 나서고 있고요.
hatchery가 많기 때문에.
아, 또다시 overlord를 만들면서 일단은 희생된 overlord에 대해서 보완하고 있습니다.
예, corsair 하나가 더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렇,
예, 두 개의 corsair를 생산을 했죠.
네. 어, 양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 overlord가 좀 많이 희생, 희생당하네요.
그렇죠. 피해가 좀 큰 거고요.
네.
특히 지금 임성춘 선수는 Citadel of 아둔을 만들었는데, 만약에 그, 어, robotics facility 계열로 가서 dragoon의 사거리를 개발을 하고요. 특히 아이스로템은 이제 그 수정이 돼 있는 관계로 언덕 dragoon이 되거든요. 열두 시라도.
네. 자, 지금 공중에서는 overlord 사냥에 나서고 있는 Corsair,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지금 Zealot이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아, 장진남 선수가 초반에 드론을 좀 많이, 예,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 어, 이 Corsair가 Overlord를 사냥하기 시작하면 Hydralisk를 팍팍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아. 네.
그리고 그 Hydralisk 만들 수 없을 정도로 자원이 부족한 상태도 또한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rva들이 놀고 있었다라고 하는 상황은, 예, Overlord, 즉 이 인구수, 예, Overlord 컨트롤 자체가 좀 빡빡한 상태였었다는 거죠.
예.
네.
예.
자, 게다가 아직까지도 지금 막 Corsair 하나가 파괴가 됐습니다만 Overlord 피해가 상당히 컸었고, 자, 아래쪽에 일단은 전진 배치에 나서 아, 발업과 동시에 아, 공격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 임성춘 선수 공격 명령을 아직까지는 본격적 공격 명령 내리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예.
전진 배치한 상황까지 해서 일단 보류.
야, 그 장진남 선수도 지금 판단이 정말로 좋았던 게요. 앞마당 쪽에 어, 아직 Sunken이나 Spore Colony로 변태하지 않은 그냥 creep colony만 세 개가 지어져 있, 었던 상태였지 않습니까?
네.
그럼 Overlord가 막 파괴당하고, 예, Corsair들이 Overlord 막 활개치면 잡고 그걸 Hydra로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Overlord가 부족해서 히드라 못 뽑는다.
네.
그러면 셋 중에 최소한 하나 정도는 Spore Colony로 갈만도 하거든요.
네.
근데 셋 다 Sunken으로 만드는 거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임성춘 선수가 러쉬를 올 수 있다는 거죠. 예. 그거를 예, 예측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Sunken만 지은 건데 굉장히 좋은 판단력이었던 겁니다.
예. 그쵸.
자, 일단은 저글링들이 Zealot과 대결을 펼치기보다는 계속해서 치고 빠지는 hit and run 작전으로 어, 일단은 공격에 나섰던 Zealot을 뒤로 빼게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자, 본진에 지금 아, 멀티 부근에 넥서스를 짓고 있는 임성춘 선수, 넥서스 짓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고 저글링을 뺍니다. 장진남.
뭐 이쯤 됐으면은 서로 간에 피장파장이고 그 장진남 선수가 어, 구드론을 해서 빨리 저글링 러쉬를 할 듯, 예, 나는 저글링 러쉬 할 거야 라는 식으로 임성춘 선수에게 압박을 가하면서 two gateway를 강요를 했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어, 임성춘 선수는 나는 two gate야. 그러니까 two gate에 대한 대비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재빨리 그 Dragoon 뽑아갖고 Overlord 몰아내고요.
네.
예.
그리고 나서 가스 채취하면서 그 two gate에서 Stargate로 가? 잘 안 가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Corsair에 대한 어떤 이 대비를 전혀 못하고 있던 장진남 선수가 또 Overlord 잃으면서 앞마당을 그, 그, 임성춘 선수가 앞마당을 뛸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또 제공을 해주고,
네.
예.
선수들이, 양 선수들이 서로 그 머리 싸움을 펼치면서 피장파장 지금 주고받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상대편의 어떤 플레이를 강제하는 그런 의미로 어, 서로 머리싸움을 하고 있는 양 선수 자, 어,
그런데 이 장진남 선수 역시 그 Stargate를 간 프로토스의 지상 유닛 상황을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어, 지금 프로토스 진영에 압박을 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네.
그렇죠.
아직까지는 형평성, 뭐, 팽팽한 관계라고 하더라도, 이제 앞마당 멀티가 완성된 프로토스는 또 그 일꾼이 더 많지 않습니까? 저그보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장진남 선수가 지금 타격을 못 준다면, 장진남 선수가 어려워져요.
네.
예.
그렇죠.
자, 세 번째 게이트웨이를 만들고 있고, 일단은 히드라와 저글링을 동반해서 어, 임성춘 선수의 앞마당 공략해보려 하고 있습니다만은 방어선이
아, 예.
여의치 않은데요.
두텁습니다.
예.
임성춘.
지금, 예, 저런 식으로 장진남 선수가 또 플레이를 하는 거는 약간 조바심이 또 나는 겁니다.
그쵸, 예.
예.
자, pylon이 만들어지자 그쪽 공격해봤습니다만은 상대편의 저항이 완강하기 때문에 뒤로 빼면서, 하지만 일단 장진남 선수의 공격에 나선 유닛들이 상당수 소모가 됐어요.
예, 소모도 많이 됐고, 뭐, 그다지 프로토스 진영에 아무런 그 효과를 못 줬죠. 예,
네.
그렇죠.
타격을 못 준 상태, 상태이기 때문에, 장진남 선수는 차라리 언덕 드라, 아, 언덕 러커를 통해서 이제 그 앞마당 멀티를 그 방해하는, 예, 그런 플레이가 차라리 낫죠.
네.
예, 그리고 그, 이, 러커가 나오는 타이밍 이후에는 저그가 오히려 좀 프로토스에 비해서 유리한 고지를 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프로토스가 멀티를 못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자, 네.
지금처럼 프로토스가 하나의 멀티를 했으면은 templar에, 예, observer에, 뭐, 심지어 dark templar reaver까지도 쭉쭉쭉쭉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두 개의 가스를 채취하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되면 가뜩이나 한방러시의 달인, 유닛 왕창 모아가지고 조합 이루어가지고 한 번에 밀고 나오는 그 능력이, 예, 가뜩이나 발군인 임성춘 선수의 프로토스인데 장진남 선수가 약간 불안한 거죠.
네. 자, Psionic Storm을 한방 장렬을 했고요. 자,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온게임넷 라이벌전. 아, 장진남 선수가 상대편의 멀티를 어떻게 견제를 해보려고 했으면 별다른 소득을 얻지 못하고 있는 상태.
야, 진짜 또 어떤 이 느낌으로 오네요. 확실히 zealot이 히드라, 히드라리스크에게도 약간 세졌다는 게, 예, 기분상으로 느껴질 정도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게다가 또 zealot 지금 공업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장진남 선수는 섣불리 저글링으로 전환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hydralisk나 lurker라는 것을 어, 그 임성춘 선수는 예상을 하고 지금 dragoon 사거리 개발을 하면서 dragoon을 속속들이 지금 보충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자, observatory도 아마 지금쯤 만들어졌으리라는 생각이 들고, 자, 유닛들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으면 장진남 선수.
예.
일단 임성, 네.
예, lurker 만드네요, 지금.
임성춘 선수 끝까지 밀고 올라가지 않고 일단 다시 유닛들을 원위치 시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장진남 선수가 확실히 어, 쫓기는 느낌이 드는 상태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프로토스에게 앞마당을 내준 상황이면은 저그는 앞마당 이외에 한 군데 멀티가 확보되어 있고 또 멀티를 한 군데 또 시도하고 있는 이런 정도는 되어야지 사실 예, 어떤 균형이 맞는 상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장진남 선수는 기본적으로 히드라리스크를 중점적으로 뽑아주는 체제로 나왔기 때문에 멀티가 하나 있다 손 치더라도 히드라를 쭉쭉 뽑아주면서 그 hatchery 만들 그 미네랄 삼백을 만들기가 좀 빡빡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히드라리스크를 한 템포 그냥 살짝 쉬어주면서 이제 그 멀티를 늘려야 되는 상태인데 임성춘 선수는 뭐 dark templar도 보유하고 있고 또
네.
예.
임성춘 선수의 그 나, 내가 멀티를 늘리더라도 임성춘 선수의 유닛들이 쭉쭉 늘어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예, 그쵸. 이렇게 자신이 멀티를 못하면 상대의 멀티에 피해를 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지금 언덕 럴커가 나올 듯 보입니다. 네. 자, probe를 공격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의 lurker. 아, 하지만은 언덕 위에 대한 어떤 방어책을 준비한 듯 셔틀이 날아가고 있습니다만은 무엇이 내릴지요?
아, 임성춘 선수도, 예, 임성춘 선수도 이제 유리한 상황에서 이제 추가 앞마당, 그 미네랄 멀티를 하는 것도 분명히 중요한데요.
아무것도 안 내리는군요. 네.
이 언덕으로 들어올 러커에 대한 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자, 셔틀만 날아갔을 뿐 빈 셔틀 장진남 선수의 모습인데요. 자, 이 언덕 적을, 어, 언덕 럴커를 통해서 어떤, 어떤 돌파구를 좀 마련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자, 셔틀이 그대로, 아, 내렸군요. 아, 여기 Psionic Storm이 장렬하면서 드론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야, 컨트롤.
임성춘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고
예, 이런 또
예, 위쪽도.
있고.
앞마당도 위험하죠.
자, 하나씩 나눠서 내리고 있습니다. 아, 셔틀 에너지가 얼마 없었는데.
아, 이거.
자, 일단 또 지상에서는 지상전이 더 본격적으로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기 때문에 임성춘 선수가 저 컨트롤을 못 해준 거였죠.
그쵸, 예.
네. 아, 지상과 어떤 언덕에서 동시에 상대편 압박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야, 두 선수, 예.
Psionic Storm! 하지만 장진남 선수가 만만히 물러설 선수는 아니, 아닙니다, 역시.
예, 특히 장진남 선수 대단한 것이 이런 상황이면은 이 프로토스보다 멀티가 많아야 된다는 어떤 저그 입장에서의 압박감이 분명히 있을 텐데, 예, 멀티를 시도하지 않고 계속 지금 프로토스 진영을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
예, 임성춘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긴 하지만 이런 공세에 언제 뚫릴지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
네, 럴커가.
예, 또 lurker를 psionic storm으로 잡는 게 과감한 못하기 때문에
자, 깊숙하게 하지만은 포톤의 어떤 시야에 들어온 상황. 아, 세 번째 넥서스를 파괴하려고 했던 장진남 선수의 작전이 일단 수포로 돌아온 것으로 보이고 옵저버가 위에 있습니다.
야, 임성춘 선수도 참 바쁘긴 바쁜가 보네요. 이 psionic storm을 잘 쓴다는 임성춘 선수가 조금, 예, 조금 전에는, 어, 실수였죠, 실수.
예, 저, 예, 예, 엉뚱한 지역에다가.
네. 아, 이번에는 또 언덕 럴커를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동을 시키는데요.
예.
자, 아직까지 burrow는 시키지 않고 burrow가 되는군요. 아.
그렇죠, 예. 지금처럼 observer가 있는 경우에는 괜찮지만, 저 언덕 아래쪽에다가 photon cannon을 만들어 놨으니까 언덕 lurker에 대한 대비를 해놨어. 이런 발상으로 플레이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자.
Photon cannon이 그, 어, detecting 기능이 있는, 예, 타워 건물이긴 하지만 언덕 위쪽에 burrow 되어 있는 lurker는 못 보죠.
네. 자, 장진남 선수 일단 언덕 럴커로 첫 번째 멀티는 어느 정도 견제하는 성공했고, 또 동시에 다시 한번 지상병력으로 힘싸움에 나섭니다.
예.
정확히 터지는 Psionic Storm!
야, 임성춘 선수.
아, 몰아붙이는데요.
장진남 선수 정말 잘하네요. 예.
예, 임성춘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저 미네랄 멀티를 과감하게 시도하려고 했던 것이 잘못된 판단이란 얘기거든요.
아, 일단 옵저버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아래쪽, 아래쪽에, 아, burrow돼 있던 럴커들이 두 마리가 남았는데요.
아, 예. 그러나, 예, 이런 건 있습니다. 정말로, 어, 장진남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택해야 될 어떤 전술들을 갖다가 잘 택하고 있거든요. 잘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장진남 선수가 저렇게 잘하고 있는 측면의 어떤 이면에는 장진남 선수의 조바심 같은 게 많이 느껴져요, 진짜로.
네. 자, 본진의 미...
예, 조금 전에 그 임성춘 선수가 뭐가 좀 잘 안 보이는 듯한 그런 표정이었잖아요. 이, 어, 이 아이스 로템이 이 tileset 자체가 아이스고 또 이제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곳에 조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실제로 이런 눈 위에서 하는 경기에서는 뭐 아까 같은 psionic storm 실수가 나올 수, 나올 수가 있는 것이 잘 안 보일 수가 사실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하이브까지 업한 장진남 선수 또다시 상대편을 제압하기 위해서 유닛을 더 깊숙이 보냅니다.
예.
럴커가 일단은 burrow가, 아, 하나는 burrow가 됐고, 그러면 또다시, 아, 미네랄 멀티를 제압하려고 합니다. 옵저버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 아, 옵저버를 그냥, 아,
아, 예.
어쩔 수 없죠, 사실.
네.
예.
금방 같은 경우는 그리고 천지스톰이, 예, 실패한 천지스톰이 됐습니다. 그, 어, 한 군데 지역에 그, Psionic Storm이 두세 개가 겹쳤죠.
네.
예, 그런 경우는 그, 어, High Templar가 일정한, 어, 약, 약 이렇게 뭐, 뭐랄까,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Psionic Storm이 들어가면은 넓게 퍼지는데, 딱 붙어 있는 경우에는 저, 지금처럼 저렇게 한 군데 중복해서 스톰이 사용이 됩니다.
네. 자, 미네랄 멀티 지역에 대한 어떤 공방전이 치열합니다.
예.
다시, 다시, 아, 넥서스가, 넥서스가 집중적, 넥서스만 부시고, 아,
여기 파괴되죠? 예. 그, 특히 이 프로토스가 저그에게 무섭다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은 임성춘 선수의 뭐 주특기가 한방러시기도 하지만 프로토스의 유닛들은 저그에 비해서 보충하는 속도가 늦는 대신 많이 모였을 때 배로 더 강한 힘을 발휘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임성춘 선수는 옵저버를 확보하고 있고, 예, 어, 장진남 선수의 추가 멀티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면 과감하게 이 미네랄 멀티 포기하고, 예, 앞마당 멀티 하나 지키면서 유닛을 많이 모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임성춘 선수가 너무나도 저 미네랄 멀티에 연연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계속 유닛 소모전이 일어나고 임성춘 선수는 유닛이 모을 기회가 지금 없는 거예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장진남 선수가 뭐 잘하고 있는 측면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어떤 그, 어, 경우에 따라서는, 예, 이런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중에, 예, 일부는 거 봐라, 지금 저그가 저렇게 몰아치고 있고 프로토스는 계속 수비만 하고 있지 않느냐. 예, 그러니까 저그라는 종족 자체가 프로토스한테 이렇게 유리하지 않느냐. 예, 임성춘이 불쌍하고 정말 잘하고 있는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또 조금 다른 각도로 생각을 해보면요, 장진남 선수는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까지 열심히 몰아치지 않으면 못 이긴다.
그쵸.
네.
예, 이런 상태가 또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장진남 선수 이제는 임성춘 선수의 첫 번째 멀티인 데까지 많이 상대편의 어떤 그 세일을 눌러놨거든요.
예, 장진남 선수가 이런 식으로 그 임성춘 선수를 지속적으로, 예, 막 계속 압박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장진남 선수 지금 멀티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장진남 선수 아마 지금 미네랄 상황이 어떨지, 어, 계속해서 지금 추가로 멀티를 시도하지 않고 병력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교전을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야, 참, 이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진남 선수가 만약에 그, 다른 곳에 멀티가 더 많이 있다거나 이런 상황이면은, 아, 그래, 그 앞마당 멀티 지켜라. 난 더 이상 멀티 안 내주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런데 장진남 선수 역시 멀티가 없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큰 타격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네. 자, 가급적이면 상대편이 어떤 회복할 수 없을 만한 아니면 추가적인 자원줄을 좀 끊어놓을 수 있을 만한 전가를 올려야 될 텐데 장진남 선수. 그리고 아, 다시 한번 병력이 또다시 이동해서 멀티에 대한 어, 제압에 시, 어, 나서고 있습니다. 장진남 선수. 또다시 Psionic Storm. 아, 장진남 선수 유닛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고 이번 교전에서는 별다른 효과를 얻지 못하고 있는 장진남.
예, 임성춘 선수도 이제 셔틀에 의한 게릴라전을 시도하지 않으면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 점점 없어지거든요.
네. 그리고 두 시에 멀티가 걱정이 되는지 아무래도 장진남 선수, 아, 임성춘 선수.
예. Dark Templar 보냈죠, 벌써.
네, 자, 미니맵상에서 두 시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확인하고 이동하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예. 예, 그 임성춘 선수가 Dark Templar로 정찰했을 때 그 어, 멀티, 장진남 선수의 멀티 지역이 완성이 돼 있고, 뭐, overlord가 떠있는 상태에서 sunken colony 몇 개 완성이 돼 있고, 예.
예.
이 정도 상황이면은 임성춘 선수는, 아, 졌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할 텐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가 멀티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장진남 선수가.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임성춘 선수는 절대 졌다고 생각 안 하죠.
네. 자, 정찰에 나선 Dark Templar가 다시 돌아왔고, 지금 장진남 선수 미네랄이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예, 양 선수가 지금 다 본진에 있는 미네랄은 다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임성춘 선수가 셔틀에 의한 templar drop을 장진남 선수의 앞마당에 한 번만 제대로 해주면 임성춘 선수가 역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자, 아무래도 게릴라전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또 우회 작전을 통한 심대한 타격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Dark Templar를 잡기 위해서 자, 많은 유닛을 보내고 있는 장진남 선수.
예.
자, Dark Templar는 제압이 됐고, 다시 아래쪽으로, 중앙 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언덕엔 또다시 럴커가 박혀있는 상황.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스 로스 템플이 또 일반 로스 템플과 다른 측면 중에 또 한 가지가 모든 층, 그 모든 이, 어, 본진의 그 앞마당,
네.
예.
모든 앞마당에 언덕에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형태가 공평하게 이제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로템 같은 경우는 예, 언덕 러커가 두 시 지역의 앞마당과 여섯 시 지역의 앞마당에서는 굉장히 강하지만, 예, 이 그, 어, 여덟 시 지역의 앞마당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의 효과밖에 없고요.
그쵸, 예.
예, 그리고 이 열두 시 지역 앞마당에서는 거의, 예, 효과를 못 보거든요.
네.
근데 이 그 로스템플, 그, 어, 아이스 로스템플에서는 그게 똑같이, 예, 어, 그 조건이, 어, 동등한 형태로 갖추어져 있죠.
예.
네, 자, 멀티를 시도하지 않고 장진남 선수 또다시 유닛을 보냅니다. 일단 럴커가 burrow가 된 상태에서 일단 지상 유닛들 히드라 중심의 공격 태세를 펼치고 있는 장진남.
예.
아, 멀티를 시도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원을 가지고는 공격형 유닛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다시 언덕 lurker 상대편을 견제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아, 역시 여덟 시 멀티는 저 끊임없는 견제책 때문에 미네랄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쵸, 예. 지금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 건데요. 일반 로템이었다면은 이제 그 절벽 바로 아래에 photon cannon 두 개나 세 개 정도 딱 붙여서 만들어 놓고 corsair나 observer 띄워놓으면 섣불리 언덕 lurker 못 하거든요.
네.
예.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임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어렵죠. 예.
자, 임성춘 선수도 본진의 미네랄은 거의 없을 것으로 파악이 되기 때문에 유일한 자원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계속되는 끊임없는 소모전.
이,
아, 그러나 지금 장진남 선수, 야, 정말 배짱 좋구나, 이 선수 싶은 게, 지금 멀티를 안 해요.
예. 미네랄 멀티 하나 하고 있죠, 지금.
네.
아, 예, 예, 예. 아.
아래쪽에, 아래쪽에 두 시 근처에 미네랄 멀티를 이제야 해서 뭐 자원 채취에 나설 생각이고요. 어, 끊임없이 멀티와 동시에 상대편을 압박하면서 멀티에 대한 어떤 그런 흔적을 들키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이 임성춘 선수도 지금 러커에 대한 대비로 high templar가 한 개라도 많아야 되는데 아콘이 또 지금 많지 않습니까? 이런 이유는 미네랄 상황이 정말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자, 언덕 럴커를 제압은 했습니다만은 여덟 시에 저렇게 많은 미네랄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자원 채취를 못했다는 이야기.
예, 그러나 지금 dragoon이 없다 뿐이지 임성춘의 한방 러시다 라고 했을 때의 어떤 유닛 조합에 상당히 지금 근접해 있는 상태가 조금 됐거든요.
네. 네.
임성춘 선수. zealot이 약간 부족해서 그러나요? 왜 못 나가고 있죠?
자, 임성춘 선수 계속해서 수비만 하고 있을 선수가 아닌데 언제쯤을 반격 역습의 기회로 삼을지 또다시 언덕의 lurker.
예, 이 임성춘 선수가 한방러시로 뚫고 나오기 위해서 이제 러커에 대한 어떤 그 observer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장진남 선수가 지금 observer를 바로바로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못 나가죠. 예.
일단 장진남 선수의 공격 타이밍을, 아, 임성춘 선수의 공격 타이밍을 장진남 선수가 조절하고 있는 의미도 돼요.
그쵸, 예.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저그가 좀 프로토스에 강하지 않느냐. 예, 이런 면이 나오는 거죠.
예, 뭐 그런 것, 그런 것도 있고, 어, 서로 간에, 어, 서로 간에 자원을 캐는 것을 방해를 한다. 예, 라고 했을 때, 어, 저그의 경우는 지금 장진남 선수는 임성춘 선수의 언덕 쪽에다가 lurker를 burrow만 시켜 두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어, 임성춘 선수는, 예, 그 high templar를 셔틀에 실어, 실어서 날아가서 내려서, 어, 다시 지정을 해서 psionic storm을 또 써주고 이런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장진남 선수가 시종일관 계속해서 임성춘 선수에게 이제 뭐 언덕 lurker도 하지만 유닛으로 자꾸만 자꾸만 또 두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손을, 예, 손을 쓰고 신경을 쓰고 컨트롤 계속 해줘야 되는데, 예, 그런데 그, 어, 어떤 셔틀,
자원이 모여야지 뭐가, 뭘 하죠?
그쵸, 예.
그것도 있고, 예, 셔틀을 날려서 high templar 게릴라를 못 해준다는 거죠.
네. 자, 언덕 lurker 때문에 끊임없이 견제를 당하고, 그래서 자원 채취가 계속해서 지원, 지연됩니다. 더 이상 자원 채취할 것이 바로 이것밖에 없는데, 아,
아, 그 임성춘 선수 그 셔틀을 뽑을 미네랄 정도도 지금 없단 말인가요? 그 언덕 쪽에다가 유닛을 어느 정도만 올려놓으면은 observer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말이죠.
그쵸, 예.
네. 아마 임성춘 선수 지금 심정에서 불필요한 건물을 팔아버리고 싶을 거예요.
예, 예전과 다르기 때문에 psionic storm으로 lurker를 잡으려면 두 번씩을 psionic storm을 쏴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자, 하지만 봉쇄선을 두텁게 형성하고 있는 장진남 선수. 아, 여, 이곳을 뚫고 나오는 타이밍 일단 뚫어서 뭔가 돌파구를 마련해야 될 텐데 또다시, 아, 이제 뚫어보기 위한 봉쇄선을 돌파하기 위한 작전에 들어갑니다.
예.
장, 아, 임성춘.
어쩔 수 없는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이거는.
네.
예.
예, 그러나 또 임성춘 선수가 보유하고 있었던 observer가 지금 파괴됐죠.
네.
그러니까 lurker로 밭을 만들어 놓으니까
아, 결국은 지지! 아, 한번 돌파 작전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절담이 흥건한 임성춘 선수 도저히 안 되겠다. 아무리 뚫어보려고 해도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 결국은 지지. 자, 장진남 선수와 임성춘 선수의 로스템플에서 벌어진 일 차전. 일단 장진남 선수가 거의 경기 막판까지 단 하나의 멀티만 확보하면서 끊임없이 공격적인 플레이, 결국은 임성춘 선수의 항복을 얻어내면서 게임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장진남 선수입니다.